저희 이제 또래 친구들이 언론사에 있다가 이제 요새 이제 은퇴들 하는데 술자리에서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당신들은 그래도 언론 산업이 사양 산업 되기 전에 끝내서 그래도 좀 다행이겠다 그랬더니 아니야, 진즉에 사양 산업이었어. 그래. 그 뭐 때문에 그렇게 느꼈니? 그랬더니 지금 신문사의 고위 간부들이 좋은 기자로서 활동을 잘해서 승진한 사람이 아니라 광고나 아니면 이런 거 협찬 잘 끌어왔기 때문에 승진한 사람이라는 거죠.
좀 연차가 오래된 기자들 같은 경우에는 속된 말로 영업을 하라고 암묵적으로 뭐 이렇게 지시가 내려오죠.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또 인사고과에 반영이 된다라고 하니까 사실 김영란법에 접촉이 되고 아슬아슬한데 모든 언론사들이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
이 언론사들이 협찬을 요구하는 방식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행사를 열 때 들어가는 비용들을 협찬이라는 명목으로 감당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고요. 두 번째는 소위 티켓 장사라고 하는 건데 이 포럼을 열면 그 좌석을 쫙 채워야 하잖아요. 얼마 정도를 이 기업에서 좀 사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고요. 또 저희가 인상 깊었던 이야기는 언론사가 협찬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약점을 이용한다는 겁니다. 어떤 기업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을 때 협찬비를 더 올려서 받아내는 방식을 취하고 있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부정적인 이슈까지도 포럼의 장사로 이용을 하는 그런 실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직접적으로 포럼 협찬금이 아니라 광고비 형태로 집행을 해주고 거기 뭐 대표라든지 뭐 인터뷰를 통해서 반가이 기사를 써준다든지 이런 편법을 사실은 많이 동원하거든요. 포럼은 명분이고 사실은 광고비를 더 따기 위한 중에 하나의 수단이죠.
기업이 협찬 삥 뜯기를 당하는 거예요. <laughs> 나쁜 말로 하면. 근데 더 불행은 뭔지 아세요? 사실은 기자 생활을 통해서 가장 많이 남는 자산이 업력이라는 거예요. 업력. 자기가 기사를 잘 써서 사실 50 이후를 바라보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뭐 기업으로 옮긴다거나 나중에 자리를 다른 데서 보장받기 훨씬 제일 좋은 네트워킹 능력이기 때문에 외려 이런 능력들이 이제 쓸모있게 쓰인다는 거죠.
영업사원이 돼가지고 일종의 이제 앵벌이를 하고 있는 이런 사태가 된 것은 언론이라는 눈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기업이라는 면에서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 기업이 더 이상 소비자한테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면 합치거나 아니면 없어져야 되는데 한국은 지금 일반지가 막 서울에만 7개, 9개씩 앉아가지고 있는 데잖아요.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없는 현상인데 이것을 우리나라는 구조조정이나 아니면은 합병을 통해서 해결은 안 하고 끝까지 어쨌든 버티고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병폐적인 현상이 점점 심해지는 거죠. 언론사의 핵심 간부들이 비언론적인 행위를 잘해서 그만큼 그 자리에 간 사람이 됐다라는 게 현재 언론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.